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신앙의 각오를 여러분들은 어디까지 해보셨나요? 각오는 해보셨나요? 혹시 그 각오했다가 괜히 또 그대로 살려면 보통 힘든 문제가 아닐 텐데 <laughs> 이런 생각에서 각오를 또 뒤로 미루고 있나요? 아마 그래도 대부분들은 다 마음속에 주님을 향하여 충분한 그런 각오들을 다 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바울이 이제 에베소를 지나쳐 가기 전에 밀레도 항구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 함께 하는 자리에서 그가 그의 사명 및 그의 각오를 거기에서 밝히죠. 사도행전 20장 23절에 고백하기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그러니까 여러 성을 다닐 때마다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런 각오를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서로 작별을 하고 아직 여운이 남은 채 이제 또 다른 곳을, 그 환난이 기다린다고 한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게 됩니다. 작별하고 배를 타고 고스로 가서 또 이튿날 로드에 가고 거기서 다시 바다라로 가서 거기서 베니게로 건너서 배를 만나서 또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그것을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향하여 두로에까지 가게 됩니다. 아직 그의 마음 속에서는 내가 주를 위하여 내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그런 고백을 밝히고 마음속에 나는 더욱 주님을 위하여서 살리라, 그렇게 이제 마음에 결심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를 보니까 수없이 갈아타요. 뭐 비행기나 전철 한 번만 갈아탈라도 힘든데 <laughs> 계속 이 갈아타기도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 여정을 계속 갈아타면서 그 환난이 기다린다 하는 곳으로 갑니다. 왜 이런 삶을 사냐는 거죠.
돈 때문은 결코 아니었고, 그렇다고 자아성취를 위해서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는 어떤 대박난 아이템이 하나 있어서 그걸 쫓아가는 것도 아니었고, 오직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나, 그러나 그곳을 향하여서 가는데 도대체 이 사람은 그의 생애의 가치를 어디다 두고 사는 사람입니까? 이제 이 사람 바울이 두로에서 내려서 4절에 보면 제자들을 찾아가서 이레를 머뭅니다. 그러니까 가는 곳마다 제자들이 있었어요. 참 신기해요. 바울이 사실 이 지역에 복음을 전하고 지나갔던 지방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씨를 뿌리고 날까 했는데 정말 벌써 많이 자랐어요. 복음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밤낮 씨를 뿌리는데 주인이 어떻게 자라는지도 모르는데 그것이 싹이 나고 있더라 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처럼 그 원리가 똑같습니다. 그 복음이 언제 자랄까 하는데 벌써 자라고 있어서 이 바울이 그곳에 두로에서 7일간이나 신세를 져도 될 만큼 그렇게 사람들이 자라 있었고, 더군다나 이 사람들이 성령의 감동까지 받아서 바울에게 말하기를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거기 가면 환난이 기다린다고 바울이 숱하게 들었던 얘기이기도 합니다. 허튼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진지하게 바울이 각 성에 들르는 곳마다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들어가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울은 이미 각오를 했는데 여기 와서 또 그런 얘기를 듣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요? 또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아무튼 그렇게 하고 이제 여러 날을 지낸 후에 5절에 보면 그곳에서 떠나가는데 두로에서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온 가족이 애들까지 다 함께 바울을 전송을 하는 거예요. 아마 이들 마음에는 그만큼 바울이 고마웠을 겁니다. 애들까지 다 바울이 가는 곳을 전송하러 나올 만큼 그만큼 고마워요. 왜냐하면 물론 바울이 직접적인 원인은 아니지만 그러나 바울이 전한 그 복음으로 인하여 본인들이 예수를 믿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진리가 무엇인지 모르고 살 뻔했는데, 그런데 예수 믿고 하나님 안에서 복된 가정을 이루어면서 산 게 이들에게는 무엇보다도 고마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으로 인하여 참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가정 안에서 사랑을 이루면서 사랑을 하면서 살아간 그것이 이들에게 무엇보다도 고마웠을 거예요. 그래서 온 가족이 전송을 하면서 바닷가에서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합니다. 근데 사실 이때 더 고마운 건 아마 바울이 더 고마웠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은혜를 받은 사람이 더 고마울 것 같은데 사실은 은혜를 끼친 사람이 더 고맙습니다. 나 같은 사람으로 인하여서 은혜를 받았다는 그 사실이 너무 더 고마운 거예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마 바울이 더 그랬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서로 작별을 한 후에 바울의 일행은 배에 오르고 이제 그들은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마 서로 바울은 바울의 일행은 바울의 일행대로 배를 타고, 그리고 그를 전송했던 예수를 믿은 그 가족들은 집으로 돌아가면서 돌아가는 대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대산을 넘어 험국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아마 이런 찬양들을 마음속에 또 같이 그렇게 하면서 갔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이 길로 우리는 헤어지지만은 아버지들은 그 아이들에게도 그렇게 신앙의 교육을 시켰을 것입니다. 애들아, 저 바울로 인하여 우리가 예수를 믿은 것 참 고맙고 우리도 복음을 증거하면서 살자. 하나님 뜻대로 살자. 그러면서 우리는 여기서 헤어지지만 이 헤어짐이 다가 아니란다. 우리는 다시 천국에서 만날 거야. 아마 그때 헤어졌던 그 가족들과 바울은 아마 지금 천국에서 같이 만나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성도들의 삶이니까요. 하나님께서 복되게 해주신 우리의 성도들의 신앙의 여정이니까요.
그렇게 하고서 이제 떠나서 두로를 떠나 항해를 마치고 이제 7절에 보면 돌레마이라는 곳에 도착을 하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스라엘 땅입니다. 갈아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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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타서 드디어 이제 이스라엘 땅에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그 돌레마이에 이르러 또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또 하루를 더 있습니다. 가는 곳마다 복음이 뿌려져 있었어요, 바울이. 그리고 그 복음이 어느새 싹이 자라 있었어요. 여러분도 경험을 아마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입니다. 고향 땅에 살면서 동네 친구나 동네 형들, 도대체 예수 안 믿을 것 같은 교회 가자고 그러면은 빈정대기나 하고 너나 가서 믿어라 <laughs> 그러고 그랬던 형들, 한 20여 년이 지나고 동네에 가봤더니 그 친구가 그 형이 예수를 잘 믿고 어느새 또 어떤 이는 장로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 어떻게 지내 형? 물어보면 매일 회개하면서 산다. <laughs> 어떤 목사님께서 들려주신 얘기예요. 동네 형이 그랬었는데 어느새 그렇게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교회를 잘 섬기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참 신기하고도 참 놀라워요. 바울이 가는 곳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8절에 보면 이튿날 떠나서 가이사랴, 여기는 이스라엘 한 북쪽에 있는데 이스라엘 항구 중에서는 거의 제일 큰 항구 도시입니다. 아주 헤롯 대왕이 거기에 작심하고 아주 가이사를 위해서 크게 만든 그런 항구였으니까요. 그 가이사에 이르는데 거기서 아주 반가운 이름을 하나 만납니다. 거기에 보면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갑니다. 빌립, 굉장히 반가운 이름이죠. 초창기 복음을 증거할 때 이디오피아 내시가 이제 유대로 왔다가 돌아가는 길에 이사야서만 막 읽고 있는데 성령께서 빌립을 몰아서 빌립을 그 광야로 가게 해서 거기서 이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고 빌립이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증거하고 그 이디오피아 내시가 예수를 믿고 빌립이 세례를 주었던 그 바로 그 빌립입니다. 그 빌립 집사입니다.
이 빌립 집사가 그 이후에 이름이 없더니 여기 등장했는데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동안 잘 살았는지. 그때 당시만 해도 복음 증거의 열정이 굉장히 가득했는데 그 열정을 아직도 그대로 품고 있는지, 살면서 신앙은 잘 지키고 있었는지, 그동안에 주의 길은 곧바로 잘 가고 있었는지, 혹시 사이에 실족한 일은 없었는지 참 궁금한 사람이기도 한데, 근데 그 자녀들을 보니까 어떻게 살았는지 알겠어요. 9절에 보면 그에게 딸 넷이 있는데 다 예언을 해. 예언을 한다는 것은 앞일을 딱 맞춘다는 꼭 그런 은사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이 예언입니다. 예를 들면 어려운 시련을 당한 사람이 있는데 뭐 당신 이번에는 동쪽으로 가는 게 좋겠습니다. 이게 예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이 시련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꼭 지켜주셔서 승리하게 해주신답니다. 이게 정확한 예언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그 말씀으로 권면하는 것, 이것이 예언의 진짜 모습이었어요. 물론 이제 간혹 가다가 미리 어떤 것들을 알려주시기도 하지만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빌립의 이 자녀들이 말씀으로 아주 잘 자랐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아주 충만해져 있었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신앙을 본받아서. 그러니까 빌립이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그 자녀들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여전하게 그렇게 섬기면서 살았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빌립은 여전히 집사입니다. 집사로서 평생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말씀 전도하며, 그리고 이 수식어도 보면 전도자 빌립이 여전히 전도자로 기록되어져 있는 걸 보면 그가 주의 복음을 여전히 증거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곳곳마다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 뜻 가운데서 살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할 여전한 사람들이 그곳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빌립의 집에 머무는 동안에 여러 날 거기에 머물러 있었는데 10절에 보면 아가보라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옵니다. 이 아가보는 사도행전 11장에서도 한번 나타나서 온 세계에 큰 기근이 있으리라고 말한 그런 선지자인데 이번에 또 올라왔어요.
또 올라와 가지고는 11절에 보면 한 퍼포먼스, 그러니까 연극 같은 거죠. 그걸 해요. 뭘 하냐면 바울이 허리에다가 늘 두르고 다니는 그 띠를 가져다가 자기의 그 손과 발을 묶어요. 그리고는 이야기하기를 성령께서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 띠의 임자, 바울이죠. 이 띠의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줄 겁니다. 그런 말을 들려줍니다. 이게 그냥 듣는 거하고 그렇게 막 어떤 행동을 하면서 행위를 연극을 하면서 보여주는 것은 그 리얼감이 다르잖아요. <laughs> 우리도 막 그냥 말만 듣다가 드라마로 막 진짜 막 연극하면서 들려주는 걸 보면 눈물을 뚝뚝뚝뚝 같이 흘리는 것처럼 그렇게 막 굉장히 리얼하게 그렇게 진 거죠. 이번은 그냥 그 전까지는 말로만 환난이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뭐 이렇게 보여주면서까지 그렇게 해요. 아마 보는 사람들이 다 탄식했을 것입니다. 아. 그리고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 바울을 말려야 되겠다. 이번에 바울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죽는다. 그러니까 가는 길을 꼭 막아야 되겠다. 그런 확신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2절에 보면 그들이 거기에 있던 자들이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이제 권하기 시작을 합니다. 아주 본격적으로 바울이 일행까지 나서서 이제는 안 된다. 이번에 가면 목숨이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물론 바울도 보통 때는 위험이 처한 곳이 있으면 돌아가기도 하고 뭐 중단하기도 했었어요. 그러나 이번에는 달라요. 이번에는 보면 이들이 그냥 말린 게 아니라 13절에도 보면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는가 보면 다들 울었어요. <laughs> 이번에 가면 진짜 되나 울면서 그렇게 말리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바울의 안위를 굉장히 걱정을 해주는데 아마 바울이 한편에서는 위로도 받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나의 안위를 이렇게 걱정해 주는구나. 사실 이들이 걱정해 줄 뿐만이 아니라 성령께서 계속 걱정해 주셨어요. 너 가면 환난이 있다. 거기 가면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주님께서 계속 가르쳐 주셨어요.
그 가운데 바울은 어떤 위로도 그에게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나 바울이 그렇게 대답을 하죠. 여러분 어찌하여 울어서 제 마음을 상하게 합니까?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를 하였습니다. 다들 짐작은 했겠지만은 바울의 진심을 거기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요. 아마 바울을 보면서 예수님의 모습을 봤는지도 모르겠어요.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으실 줄 알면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거든요. 그와 같이 그 바울의 모습 속에서 환난이 기다린다고 하나, 그러나 그곳을 향하여 가는 그 예수님의 모습과 바울의 모습이 오버랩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왜 이런 삶을 살까 생각을 해보면 바울은 사실 지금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은혜가 너무 충분했어요. 그동안에 주님이 먼 발치에 계셨었다면 이제는 주님이 늘 함께 하시고 가까이 계시고, 지금까지 주님을 물론 알았지만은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경험을 통해서 그 복음에 과연 능력이 있고 그 복음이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을 봤고 그 복음이 구원받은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을 봤어요. 그리고 이 복음은 그 자신도 죽음에서부터 생명으로 옮겨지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었어요. 그리고 또 날마다 생각을 해보는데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뭐 그냥 동네 사람이 죽었어도 평생 그를 위해서 살겠어요. 그런데 동네 사람도 아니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 같은 존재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바쳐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사랑하셨다는 이 은혜가 바울은 너무 컸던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의 메시지에 또 주 예수 그리스도는 내 목숨보다도 더 귀한 가치였어요.
환난이 기다린다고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기 와서도 고백하기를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만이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이 각오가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다 압도했어요. 이것은 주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강압한 것은 결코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주님께서도 계속 성령을 통해서 각 성마다 예루살렘에 가면 환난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를 하셨기 때문에 이건 바울이 스스로 결단하는 거예요. 나는 주를 위해 살겠다. 그것이 내 각오다. 내가 받은 은혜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 그것이 아마 한편에서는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은 없고, 내가 주를 위해서 살면 주님께서 나를 또한 살려줄 것이다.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나를 복되게 하실 것이다. 뭐 그것까지도 함께 같이 바울은 믿었습니다. 이런 즈음에 우리도 늘 생각을 해요. 예수님이 누구이시길래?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와서 사람들의 손에 잡혀 죽는다면 누가 창조주 하나님으로 인정을 하겠어요? 그러나 그 일을 하세요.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면서 생각해보고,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야. 나를 내 인생의 여정 가운데, 내가 이 어려움 가운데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결코 나를 꼭 지켜주실 것이. 내가 받은 은혜가 참 커, 너무 커. 그 은혜를 헤아려 보는데 다른 건 헤아려지는데 하나님의 은혜는 헤아림의 끝이 없다니까요. 헤아려도 헤아려도 끝이 없는 그 헤아림을 바울은 날마다 헤아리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를 위해서 살겠다고 고백을 하는데, 이런 고백을 바울만 한 건 결코 아니에요.
주를 위하여서 살아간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보면 주기철 목사님이라고 다들 아마 아시죠? 일제 강점기 때 그 신사 참배와 함께 신앙을 버리게 될 그 위기 속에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살면서 온갖 고문을 당해요. 하루 이틀 당하면 견딜 수 있는, 본인의 이 말씀이 그랬어요. 하루 이틀 당하는 것은 차라리 물로 지지고 불로 지져서 하루 이틀 당하는 고문이라면 좀 견딜 수 있겠는데, 그것이 1년이 되고 2년이 되고 5년이 되고 7년이 되니 참 견디기 힘들다, 그런 말을 할 정도였어요. 그리고서 47세, 저보다도 거의 10년이 어린 나이에 옥사를 순교를 합니다. 그분의 설교 중에 아주 유명한 그 설교가 하나 있어요. 늘 진심을 다해서 말씀을 증거를 했지만 그 일사각오라는 설교를 한번 하셨어요. 일사각오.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고초 당하시고 피 흘려 죽으셨는데 내 어찌 이것이 무섭다고 내 주님을 모른 채 할까? 오직 나에게는 일사각오가 있을 뿐입니다. 이런 설교를 해요. 또 칼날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 한 내가 그 칼날을 향해서 나아가리이다. 내 앞에는 오직 일사각오의 길만이 있을 뿐입니다. 예수를 버리고 사느냐, 예수를 따라 죽느냐. 예수를 버리고 사는 것은 정말 죽는 것이요, 예수를 따라 죽는 것은 정말 사는 것이다. 예수를 환영하던 한때도 지금 지나가고 수난의 때는 박도하였나니 물러갈 자는 물러가고 따라갈 자는 일사각오를 하고 나서라. 예. 주기철 목사님뿐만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생활 하는 거나 섬기는 거 보면 이해 못지않게 각오를 하고 그리고 주님을 섬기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참 정말 훌륭하세요. 저는 이 주기철 목사님보다 10년을 더 살았는데 아직도 각오가 부족해서 이분의 이야기를 들으면 고개를 아직도 들 수가 없어요. 각오가 턱없이 부족한 것 같아요. 우리 성도들이 섬기는 걸 보면서 어떤 때는 참 존경스럽기도 하고 제가 참 부끄럽기도 하다니까요.
바울은 주님의 크신 은혜 속에서 이런 결단을 하고, 사람들이 그 결단에 이제 바울의 그 마음의 진심을 받아들여요. 그리고 14절에 보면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그만하자. 이분의 각오가 충분하구나. 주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도 맨 마지막에 하셨던 기도가 그런 기도이셨죠. 십자가의 고난 앞에 기도하시면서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이게 믿는 이들의 다 기도하고 최종의 기도인 것 같아요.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저에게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순종하기 참 어려워요. 도와주세요. 진심으로 아버지 뜻대로 되는 것이 제일 좋은 길인 줄 제가 압니다. 이런 기도를 하는 것이죠. 많은 분들이 주를 위하여서 평생을 살겠다고 일사 각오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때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더욱 생각하면서 이런 각오와 이런 기도를, 이런 섬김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주님을 위해서 사는 여러분들 앞길에 우리 주님께서 늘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결코 붙잡아서 여러분들을 늘 승리하고 가장 복되고 행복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